와, 여기가 너무 커요. 여기 아랍 왕자가 살고 있나?
뭔가 외국 같지 않아?
그러니까 외국 같아.
지금 저쪽 보면은 여기가 경기도 포천인지 아니면 이태리 로마인지 헷갈릴 수가 있어.
응. 그러니까. 근데 도대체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바로 허브 대마 농원이거든.
네. 우와!
아, 안에 가서 허브 세상 한번 우리가 찾아보자.
네. Let's go! 로즈마리! 우리 아들이 오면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야, 여기 엄마, 엄마 같이 가.
얼른. 사진 찍어줘.
자, 이빨 뽑지 말고 <laughs> 올라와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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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앉아.
<laughs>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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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자, 그대로 있어. 오, 진짜 이쁘다.
라라라라라라라 라라.
가만히 있어.
우리 엄마 아빠한테 프로포즈 다 했다고 말해야 되겠다.
자, 아, 아니, 셀카 찍어, 셀카, 셀카, 셀카 찍어.
아, 빨리 빨리 앉아, 앉아. 아, 셀카, 셀카, 오케이. 우와.
아, 이런 본사이들도 있고, 야.
응. 인도도 허브 종류 많아?
인도는 차를 좋아하잖아.
응, 응.
그래서 집집마다 툴시라는 허브를 키우는데 영어로 툴시가 어렵지 않아요.
응. 아, 진짜? 응.
민트.
아, 민트.
민트를 되게 많이 키우고,
봐봐요. 진짜 냄새나.
로즈마리.
와, 로즈마리 냄새. 와, 여기 좋다. 와, 냄새 너무 좋다.
아봐, 완전 허브 천국이야. 여기 위에 전국까지 다 허브가 폈네.
너무 예쁘다.
야, 향 근데 와, 이 제품들도 희한한 거 되게 많아.
아, 피는 이게 애기가 좋아할 것 같은 공룡도 있고.
오, 그러니까. 에, 초콜릿 좀 먹어.
아, 하나 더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 나는 지금 당이 안 떨어졌어.
<laughs> 초콜릿 비누네.
<laughs> 이거 비누야, 비누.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사장님, 아, 이쪽으로 오세요.
선생님.
네네네네네.
네.
야, 저희 진짜 밖에서부터 향이 너무 좋은 거 나길래 들어왔는데 여기가 뭐 하는 곳이에요?
네. 네. 저희는 이제 허브를 이용해서 만들기 체험을 하는 장소예요.
아,
그러면 그거를 집에 가져가도 돼요?
그럼요.
우와, 너무 좋다.
내가 그럼
돈만 내면 되는 거죠?
돈만 내면 됩니다.
<laughs> 맞습니다.
에, 예, 그럼요,
맞아, 맞아, 맞아.
네.
돈 안 내면 get away.
그럼요. <laughs>
네.
오늘은 손으로 반죽해서 만드는 리베팅 비누하고 잠을 잘 잘 수 있는 라벤더가 들어간 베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베개요, 베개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자리로 가실까요?
네네.
자리로 갈까요?
네.
여기 앞에 있는 게 뭐예요, 선생님 이거?
이게 비누예요.
이거
그래서
아,
비누예요?
이거는 틀이 없이 내가 직접 손으로 쪼물쪼물해서 만드는 거예요.
이쁘다.
아, 네.
이게 비누인데 이게 코코넛 팜이라는 비누 베이스에 색깔을 먼저 선택을 해서 넣으실 거예요.
네.
네.
저 파란색.
파란색.
아, 그러면은 저는 파란색 말고 핑크색.
오, 핑크색.
그러면
일단은 색깔을 예쁘게 내도록 할게요. 자, 봉투를
네.
네네.
열어서 안에 있는 유황가루, 우리 목욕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
아, 이쁘게.
네.
거예요. 하얀색 비누가 안 보이게 열심히 섞어주세요.
어? 와, 색깔이 이거 변했다, 이거.
색깔이 변했다.
어, 금세 이렇게 편하네?
이제 에센셜 오일을 제가 이제 넣어드릴 거예요.
아, 이런 거 넣어야 이게 향이 나는구나.
네.
우와, 이게 다 넣어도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요?
<laughs> 오히려 트러블이 나요.
아우.
네. 딱 적정량을 쓰셔야지.
맞아요.
네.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열심히 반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향도 좋지만 선생님, 색깔이 너무 이쁘다, 이거.
그죠? 네, 굉장히 이쁜 핑크, 한 핑크예요.
예.
반죽이 잘 돼야 비누가 모양을 만들 때 갈라지지 않아요.
아,
네. 때리지 마시고 반죽으로.
아, 반죽이요?
착하게, 착하게. 이런 거는 말이 걸어야 돼요.
이렇게 많이.
잘 있어? 잘 지내?
네, 네. 네. 그 라벤더가 정신이 좋다고 하셨죠?
아, 예.
<laughs>
정신이 갔어요. 제정신 아니게 됐어요. 아, 코끼리로 할까?
저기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응.
뭐 하나 만들어봐.
그러니까 코끼리, 코끼리.
아, 근데 <laughs> 확실하게 <laughs>
이게 좀 줄 테니까 핑크 조금 줘.
핑크 눈이 필요해?
눈이 필요해. 코끼리 눈이 필요해.
아, 알았어.
아니야, 조금 작아.
좀 작아.
응, 눈이만 필요해.
아, 진짜 너무, 아, 정말.
이렇게.
<laughs> 자, 또 유리한테도 거절하기가 쉽지가.
마지막에 할게요. 너무 막.
뭐는지 아세요? 선생님, 이거.
뭐예요?
코끼리.
아, 오, 너무 이쁜데요?
코끼리로 안
너무 이쁘죠?
오, 오,
보여요.
그거
괜찮은데요?
코끼리.
코끼리 박쥐 아니야?
<laughs> 코끼리.
<laughs> 박쥐 같은데.
코끼리 귀.
뭔가요, 그거?
응?
토피?
아니요. 김밥을 잘하신 분들 알 거예요. 딱 가운데가 양념이 들어가거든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로즈마리 김밥 모양 비누.
물고기.
먹어야 될지 샤워를 해야 될지 고민이 되네요.
먹어야 되지.
유리 천천히 만들고 와. 나 먼저 가서.
아, 안 돼. 이제 거의 끝났어. 이렇게. 뱀이 됐어, 뱀이.
아,
야, 너 코끼리 배 안 고파?
아, 귀엽다. 바꿔줘. 내 거보다도 훨씬 귀여워.
바꾸는 걸로.
바꾸는 무슨.
그냥
이제 물고기에서, 코끼리에서 물고기.
주먹 김밥 어때? 주먹.
아니, 하트를 할게.
아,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아, 핑크 어디 갔지?
핑크는 이제 없어졌어.
안으로 들어갔어요.
안으로 들어갔어.
맞아. 하트, 하트.
하트!
오, 하트. 진짜 하트. 귀엽다.
하트!
와, 이뻐요, 이뻐요.
자,
잘 만드셨어요.
예.
자, 이번에는 라벤더 꽃봉오리가 들어간 허브 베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4개의 모서리가 다 나오게 거꾸로 뒤집어 주실게요. 옛날 양말 뒤집듯이 모서리가 쏙쏙 나오게.
아, 이거.
오케이.
집에서 이제 빨고 끼워 넣을 때는 이 방법대로 그대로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네.
네.
앞뒤에 향이 틀려요. 너무 또 향이 세버리면 머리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연한 쪽으로 이렇게 베고 주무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솜이 들어가요.
이렇게 많이 들어가세요?
맞아요.
이불을 만들어요, 우리.
<laughs> 이렇게 빵빵하게 들어가야 꽃이 부셔지지 않고 향이 오래 지속이 돼요. 이 가운데에 꽃이 핀 꽃봉오리예요. 가운데 다 부을 거예요.
오, 오.
부어요?
네, 너무 넓지 않게 처음처럼 이렇게 덮을게요.
네.
오므려주세요. 딱
처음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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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술의 이름인데.
<laughs> 자, <laughs> 무조건 꾸겨 넣으시면 안 되고요. 자, 왼손은 베개 오른쪽 모서리를 누르시고요.
누구?
자, 오른손은 주세요 하고 왼손 밑으로 들어가서 커버를 잡고 뒤집기.
주세요. 아,
또 돌려가면서 누르고 주세요.
돌려가면서 누르고 주세요.
쏙 밀어넣으세요. 이렇게.
와, 아이디어다.
네, 하고.
오케이.
아, 간단하네.
모서리가 쏙 나오게.
소리가 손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쫙쫙 만져주세요.
와,
만져질수록 예뻐져요. 쫙쫙.
야, 와.
제 거 제가 만들었어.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정말 향기 나는지 한번 맡아보실까요?
철립다.
앞에 뒤에도 맡아보실게요. 뒤에도 향이 나나? 어디가 더 셀까요?
나요, 나요. 여기가 또 많이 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 자고 있는 사진 찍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잘 자는 사진.
자.
자, 눈 감고 하나, 둘, 셋.